앞선 영상에서 이 중동과 아프리카 지역의 이슬람권의 폭력 행위 그리고 인간 방패를 사용하는 것은 오늘, 오늘날만의 또는 가자지구만의 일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사람들이 언제부터 이랬을까요? 팔레스타인 사람들은 성경에서 Philistine, 그러니까 블레셋, 한국어 성경으로 블레셋이라 부르는 사람들입니다. 고대 그리스에서 기원전 십이 세기에 넘어와서 가나안 남부의 해안 지역에 살던 사람들을 정벌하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원래 그쪽의 거주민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살았습니다. 본래 가나안은 애굽 제국의 지배를 받고 있었지만 이들은 애굽 제국도 효과적으로 정복하기 어려웠을 정도로 건장하고 호전적인 해양민족입니다. 건장한 정도가 아니라 거인족이었고 민수기 십삼, 십삼 장 삼십삼 절은 대홍수 심판 이전에 마귀들과 교배하여 인류를 회개 없는 돌이키지 않는 폭력으로 이끌었던 거인족 네필림, 이자들의 후손인 아나킴, 즉 아낙의 자손들, 자손들입니다. 가나안 정벌의 큰 줄기가 완료된 후에 이스라엘의 각 지파는 자신들이 할당받은 영토를 스스로 정복해야 됐습니다. 그러니까 거대한 적의 덩어리는 이스라엘 민족이 한 군데에 뭉쳐서 정벌을 했지만 그 이후에는 각 지파가 땅을 배분받고 그 자신의 영토에 있는 작은 덩어리의 적들을 각 지파마다 스스로 정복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블레셋 사람들의 영토를 할당받은 단지파는 결국 이 블레셋 사람들을, 필리스틴들을 정벌하지 못했습니다. 이게 여호수아서 십일 장 이십이 절에 나와 있죠. 멀리 피해서 이 블레셋 족속을 멀리 피해서 가나안 북부 지역을 할당받았던 다른 이스라엘 지파들의 영토 안에 섞여서 얹혀서 떠돌면서 살아야 했습니다. 유다 지파 또한 이 블레셋 족속들을 제대로 제압하지 못하다가 다윗에 와서야, 다윗 왕국에 이르러서야 정복했습니다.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다 다윗에게 참수당했던 거인 골리앗이 이 블레셋 족속에 속합니다. 데릴라를 이용해 삼손을 제압하고 눈을 멀게 한 후 노예로 삼아 평생 조롱하다 같이 멸망했던 자들도 블레셋 쪽이었습니다. 전쟁 중에 성궤를 훔쳐갔다 자신들의 우상이 파괴되니까 돌려주었던 자들도 블레셋 쪽이었습니다. 솔로몬이 죽은 후에 분열왕국의 시대 중에 여러 선지자들이 블레셋 쪽, 블레셋 쪽을 언급할 정도로 이스라엘에겐 아주 고질적인 골칫거리였습니다. 앗수르 제국에 점령되었던 후에도 바로 다음 세대에 이르러서 멀리 북쪽의 사마리아 성을 삼 년간 포위했을 정도로 이 블레셋 족속은 자생력도 굉장히 강하고 끈질겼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지금도 유대인들보다 훨씬 크다는 것이 이 성지순례를 하고 온 사람들이 하는 말입니다. 그처럼 블레셋은 크고 강력하며 잔인하고 호전적이고 질긴 족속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블레셋 족속은 누구도 정벌하기에 아주 힘든 족속들이었지만 앗수르 제국을 시작으로 해서 바벨론 제국, 페르시아 제국, 헬라 제국, 로마 제국에 의해 연거푸 정복된 다음에 이 가자지구 이 지역, 이 블레셋, 블레셋 족속의 근거지였던 가자지구는 더 이상 블레셋 족속을 대표하는 도시가 아니게 되었습니다. 바다와 근접했을 뿐 아니라 해안의 비옥한 땅을 따라 건설되었던 일종의 가나안 고속도로의 한 부분이었기 때문에 가자는 주요 교역지 내지는 무역의 중심지였습니다. 제국들이 항상 원했던 땅 중에 하나였죠. 헬라 제국이 가자를 완전히 파괴한 다음에 잠시 유대인들이 점령했던 시기를 거쳐서 로마 제국의 소유가 되었고, 첫 황제였던 어거스투스는 헤롯에게 가자를 주었지만 헤롯이 죽은 뒤에는 다시 로마 제국의 영토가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새로 건국되었던 천구백사십팔 년쯤의 팔레스타인은 누군가 사실상 소유했다 주장할 수 있는 땅이 아니라 아무나 들어와서 살 수 있다면 살 수 있는 그런 땅이었습니다. 고대 시대의 우물을 파고 외적에 맞서 그것을 지킬 수 있다면 그 땅에서 살 수 있었던 것과 비슷한 맥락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팔레스타인인들이 가자를 자신들의 영토로 주장하는 것, 또 이스라엘이 빼앗은 것처럼 말하는 것은 역사적으로 맞지 않습니다. 사실 말씀드린 역대 제국들이 가자를 무너뜨린 뒤에는 뭐 가자지구 전체가 역사적으로 팔레스타인인들의 영토로 인식될 수 없었습니다. 블레셋 족들은 또한 우상숭배를 빈번하게 자행했습니다. 다곤, 바알, 아스타롯과 같은 그 아슈타로스라고 하죠. 우상들을 섬겼는데 이것들은 주로 반인반수의 모습을 취하며 추수와 번영을 상징하는 동시에 전쟁과 폭풍을 상징했습니다. 전쟁을 통한 번영, 힘을 숭상하는 문화를 가지고 있었던 거죠. 특히 바알 숭배는 그냥 마귀 숭배였다 보면 됩니다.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이 우상 숭배로 타락한 후에 자녀들을 몰렉이라고 하는 우상에게 바쳐서 불 위를 걷게 했다는 기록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 우상 또한 짐승의 머리를 한 사람의 모습, 그러니까 반인반수 괴물의 형태를 취하고 있었습니다. 우상의 내부에서 불을 지펴서 우상을 달군 뒤에 그 손 위에 유아를 올려놓으면 아이는 타 죽으면서 비명을 질렀습니다.
그러면 미리 준비된 악단이 우상 뒤에서 음악 소리를 크게 울려서 아이의 비명소리가 음악의 일부인 것처럼 들리게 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우상을 숭배하고 또 이처럼 인간의 피를 즐기는 우상들을 섬겼던 족속이 블레셋 족속입니다. 이 잔혹한 족속을 제압하는 데에는 다윗 또한 많은 힘을 기울여야 했습니다. 적당히 싸우면서 이들을 제압할 수는 없었던 거죠. 민간인과 아이들을 생각지 않고 방패 삼으며 그들 뒤에 숨어버리니까 오늘날에도 이스라엘은 백린탄을 투하하고 민간인 살상을 감수해야 팔레스타인과 싸울 수 있습니다. 훔치고 속이며 파괴하는 전술을 서슴지 않고 이스라엘의 아이든 팔레스타인의 아이들이든 비전투원을 보호하는 일은 안중에도 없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이스라엘이 병원을 폭격해 취할 수 있는 이익은 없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병원을 폭격했다 주장되는 세력이 이스라엘이 아니라 이슬라믹 지하드라고 하는 팔레스타인의 테러 조직임이 드러났는데도 이스라엘에게 계속 뒤집어 씌우면서 선동하는 것이 이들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가자지구의 거주민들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